오바마 공중보건 개선되면 빠르게 경제 반등 가능성 커. 기사 입력 이천이십일 년 팔월 칠일 오전 열두 시 십구 분 기사 원문 스크랩 본문 듣기 설정 성별 선택하기 선택된 성별 남성 여성 속도 선택하기 느림 선택된 속도 보통 빠름 설정을 저장하시겠습니까? 확인 취소 좋아요 좋아요 평가하기 공감 좋아요 영 훈훈해요 영 슬퍼요 영 화나요 영 후속기사 원해요 영 댓글 요약봇 본문 요약봇 도움말 자동 추출 기술로 요약된 내용입니다. 요약 기술의 특성상 본문의 주요 내용이 제외될 수 있어 전체 맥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사 본문 전체 보기를 권장합니다. 자동 요약 결과가 어땠나요? 소중한 의견이 반영되었습니다. 자동 요약 결과가 어땠나요? 만족 보통 불만족 닫기 글자 크기 변경하기 크기 가 일 단계 가 이 단계 가 삼 단계 가 사 단계 가 오 단계 글꼴 굴림 돋움 맑은 고딕 나눔 고딕 닫기 나눔 고딕 폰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눔 폰트를 설치하러 가시겠습니까? 예 아니요 닫기 인쇄하기 보내기 재임 시절 미중관계에 시진핑과 협력하면서 문제 제기도 해야 했다. 소셜미디어가 정치적 양극화 심화, 모든 국가가 마주할 숙제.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김정진 기자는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은 재임 기간 중국과의 관계 설정과 관련해 미중 관계는 다양한 사안을 포괄적으로 다루기에 장 단기 해결책을 동시에 고려했다며 시진핑 주석과는 협력하면서 지속해서 문제 제기도 해야만 했다고 밝혔다. 오바마 전 대통령은 칠 일 티비엔 월간 커넥트와의 화상 인터뷰에서 예를 들어 단기적으로 다뤄야 할 파리기후 변화협정에서는 탄소 배출량이 톱, top 이인 미국과 중국의 협력이 필요하니까 시진핑 주석과 좋은 관계를 형성한다. 하지만 장기적인 가치 경쟁에서는 그를 만날 때마다 문제를 제기해야만 했다며 이같이 말했다. 그는 이 과정에서 내가 배운 것은 다른 나라에서 벌어지는 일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없더라도 문제 제기만으로 변화는 가능하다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어 가령 해외 정상을 만나 회담 마무리에 귀국가가 수감 중인 언론인들을 석방하는 게 옳다고 여긴다고 언급하면 그것만으로도 탄압받는 언론인들 처우가 조금이나마 나아질 여지가 생긴다며 이처럼 작은 성공이 시간이 지나면 국제 정치 무대에 새로운 양상을 만들어낸다. 우리가 전쟁, 빈곤, 기아, 차별, 여성에 대한 폭력을 완벽하게 없앨 수는 없지만 상황을 진전시킬 수는 있다고 주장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은 또 미국 역시 불완전하다는 자각이 필요하다.
나는 그것을 인정해서 공화당 정치인들에게 사과했다며 비난받기도 했지만 미국도 문제가 있고 개선하려 노력 중이라고 언급하면 미국의 말에 더 신뢰감을 준다고 밝혔다. 오바마 전 대통령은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는 잘 해내고 있다. 내 재임 시절 함께 일했던 인사들이 백악관에서 일하고 있다면서도 우리 둘 다 어려운 시기에 임기를 시작했다는 진행자의 말에는 동의하지만 경제 위기 상황은 다르다고 짚었다. 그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과 비교할 때 경기 침체의 수준은 덜 심각했으나 금융 시스템이 완전히 붕괴하기 직전이어서 훨씬 위험했다. 지금은 공중보건 상황이 개선되면 당장이라도 소비할 수 있다. 이천팔 년보다 빠른 속도로 경제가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고 설명했다. 또 바이든이 직면할 정치적 어려움은 오바마 행정부 상황과 비슷하리라 생각한다. 정치는 양극화됐고 정당 간 협치는 실종됐다. 바이든은 협력을 원하지만 공화당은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협력하지 않는 게 쉬운 길이라고 여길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또 소셜미디어를 통한 정치활동의 부작용을 언급하며 조 바이든이 선거에 속임수를 썼다는 걸 적지 않은 미국인이 믿는다. 그들이 찾아보는 매체에 나오기 때문이라며 소셜미디어가 민주사회에서 정치적 양극화를 심화하는 위험한 상황이다. 모든 국가가 마주할 숙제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은 한류에 대해서는 미국에서도 케이팝 열풍이 뜨겁고 탁월한 한국 영화에 대한 관심도 뜨겁다. 기생충은 아카데미상을 받기도 했다. 젊은 세대가 다양한 문화적 자양분을 흡수하는 것을 목격하며 미래를 희망적으로 전망한다고 말하기도 했다. 최근 회고록을 출간한 그는 두 번째 책이 나올 때는 한국에 다시 갈 수 있기를 고대한다. 한미 양국의 인연은 특별하고 값지다. 행복한 인연을 이어가고 싶다고 인사했다. lisa 골뱅이 이나 닷씨오 닷케이알 기자 프로필 펼치기.